채널 I.
사실은 반려동물 등록제가 있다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아 해야지 해야지 했었는데 고양이는 안 된다고 하니까
음. 음, 그러네.
맞아요.
사실 이 고양이를 기르는 이 애묘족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저는 좀 안타깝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요, 이 동물보호단체가 현재 반려동물 이 등록제, 이게 이름표 부착 또는 이 몸속에 심는 마이크로칩 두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음,
네.
이것을 병행하지 말고 마이크로칩 하나의 방법으로 통일하면 유기동물이 현겨, 아니, 그러니까 현재 줄지 않을까 이런
음,
음.
얘기가 있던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해요.
아, 그건 나는 반대인 게 학대를 하면 안 되잖아요.
네.
음.
마이크로칩을 넣는 건 부작용이 많을 거예요.
음.
그리고 그거 이게 마이크로칩 넣는다는 건 뭐야? 물건 취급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바코드 왜 저 마트에서 물건 살 때 바코드처럼 그거보다 이렇게 우리 어린이들처럼 이렇게 이름표 붙여주는 게 난 낫지
음. 음. 음.
근데
아, 저는 네.
않나.
이제 문제는 이름표를 달아주면 띠면,
이름표를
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붙여내
<laughs> 그쵸.
띠면 그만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칩을 넣는다는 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견 보면 동물을 학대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그 궁극적으로 동물을 보호하는 거예요.
음.
유기를 못하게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마이크로칩을 심으면 얘가 어디 돌아다니는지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유기하는 걸 막아야 동물이 보호가 되는 거거든요. 지금 사실 반려, 반려동물 사회가 막 많아지면 아유, 그거는 좀 다, 아니, 그러니까 인권 침해적인 소지, 그건 사람한테 하면 있겠지만 동물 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어느, 어느 게 더 중요할지를 따져서
그럼 아이들도 우리 미아 없애 아이들도 다 마이크로칩 넣게 그럼? 유기 유기 되는 애들. 그러니까 동물도 마찬가지.
음, 음,
일부 양보하는 거기 때문에 책임의 의무를 부과하는 거, 이건 주인에게 의무를 부과하는 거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칩 그 부작용을 최소화해서 심는 게 당연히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근데요, 저는 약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고양이들은 굉장히 좀 예민해서 좀
음.
음,
애묘인 입장에서는 이게 좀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정말 그 고양이 사랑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백신도 안 맞힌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음.
이게 부작용이 많다라는 사례가 있다면서.
어,
음.
음,
그래서 좀 이런 부분을 좀 믿을 수 있게끔, 그리고 적극 권장한다면 저는 얼마든지 하고 싶어요.
음,
이건 왜냐하면 내 동물이 잃어버리는 게 싫기
음.
그렇지.
때문에.
음.
그렇죠? 네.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왜 고양이를 나비라 그러죠?
그거는 저도 잘.
우리 엠씨는 가끔가다 뜬금없는
네.
어.
아니, 아까부터 궁금한 거예요. 왜 나비냐?
궁금하시네.
아유, 그렇죠. 좀 궁금할 수도 있어요.
아, 궁금해 진짜.
그렇지, 그렇죠.
네네.
지방 방언으로 알고 있어요.
아, 정말요?
그렇습니까?
네네. 원숭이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나비야. 잔나비, 맞아요.
잔나비라고 불러요. 예, 원숭이를 잔나비라고 불러죠.
잔나비.
그래서
어,
음.
고양이를 어느 지역은 괭이라고 부르는
그렇죠.
아.
이 시골도 있고 어디는 이 고양이를 나비라고 부르는 곳이 있었나 봐요.
어. 하여튼 왜 나비라고 부르는지에 관해서는 일단 피디가 알아서 <laughs> 찾아주실 것으로.
<laughs> 네. 자, 그런데요. 이 정부가
채널 I.